자, 여러분. 자, 이제 한 이십 분이면 도착하는데요. 아이고, 정말 이제, 저쪽이 저기 이제 보이는 곳 있잖아요. 저게 이제 마라도예요. 저 보이죠? 저기. 요거는 가파도입니다. 가파도라는 섬인데, 아유, 저기도 사람이 살아요, 지금. 어. 예? 야, 잠시 후에 저 제가 촬영 들어갈 곳이고, 네, 가파도. 어, 저기가 이제 보이네, 저, 저, 저. 어, 마라도가, 와. 난생 처음 저 마라도를 왔어요, 제가. 어. 이야, 그냥 기가 막히네. 뿅 가네, 뿅 가. 아주 그냥, 아이고. 어, 파도도 멋있고, 아우, 물도 깨끗하고, 와. 아이고, 여러분. 야, 이렇게 좋은 데가 어딨어요? 어우, 시청자 여러분. 정말 뿅 가요. 어우, 아, 비도 많고. 와, 좋은 땅이다. 아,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겁니다. 저게 이제 마라도고, 요건 가파도라는 섬이에요. 예, 예, 예. 저건 이제 마라도입니다, 저게. 예. 자, 여기는 놀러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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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네. 아이고. 가파도 가서 짜장면이나 먹어야겠다. 아니, 마라도 가서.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좋다. 좋다. 좋아. 아이고. <laughs> 아유, 좋다. 대한민국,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laughs> 아유. 어디 한라도 보이는데 안개가 꼈네, 지금. 아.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가파도를 바라보면서, 예, 네, 네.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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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하. 야, 근데 저런 섬이 있을까요? 예? 가파도. 예? 조그만 섬인데, 어 저기도 사람이 산답니다. 예, 가파도에서. 어, 시청자 여러분, 야, 저, 근데 마라도가 보이네. 저 끝에, 어, 저기, 예. 아, 이게, 와. 최남단! 대한민국에서 최남단이에요. 여기 더 이상 갈 데는 없습니다. 경계선이 이제 중국이 나오죠. 예, 대만이. 아, 이 강진아가 최남단 마라도까지 찾아왔습니다. 아, 서울에 계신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마라도로 놀러 오시죠. 제주도 왔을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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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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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바닷물이 이렇게 파래요. 네, 이런 바다 봤어요? 여러분? 예? 이렇게 파란 바다 봤어? 대단하네. 자, 잠시요. 강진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잠시 마라도 안에서 짜장면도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촬영. 안녕히 계세요. 강진아입니다.